안녕하세요, 캔들맨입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누르시면 제가 찍어드리는 강스템바이오텍 영상 아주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많이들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지금의 강스템바이오텍은 지금 엄청난 장마를 겪고 있는 우리나라의 날씨처럼 상당한 장마, 거의 이제 수해를 입어서 좀 떠내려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표현을 해도 전혀 과하지 않은 그런 시점에 놓여 있는 것이 사실이다라는 말씀을 저는 드리고 싶거든요. 사실 뭐 어떻게 생각을 뭐 할지는 자유잖아요, 사실. 근데 아무리 생각의 자유가 있다고 하더라도 어느 적정 범위 내에서 움직여야 될 때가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저로서는 애매한 시점으로밖에 볼 수 없는 그런 시점들이 나타나고 있는 그런 시점입니다. 왜 그러느냐? 결국은 뭐겠어요. 예, 임상 3상이 실패했기 때문에 이 친구는 사실상 바이오 벤처 그룹의 어떤 존재 의의가 상당히 좀 퇴색이 된 상황입니다. 이 기업이 왜 있느냐에 대한 어떤 그런 물음을 시원하게 우리 투자자들한테 제시를 해야 되는데 그런 상황을 만들어내고 있지 못한 그런 시점이다. 그래서 이렇게 저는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시점으로 보든지 간에 결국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는 부분들은 사실 이제 정해져 있는데 어려운 것 같아요. 굉장히 좀 어려운 상황인 것 같고, 그리고 솔직히 뭘 어떻게 좀 이어나가고 뭐 그래야 되는 건지도 모르겠고, 이거는 살짝 조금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런 식으로 따져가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고, 자, 그런 식으로 이제 가게 되는 좀 안타까운 상황이다. 근데 또 한편으로는 골관절염이나 류마티스 관절염을 통해서 좀 일종의 희망 고문을 계속 이제 주주들한테 하고 있고, 이게 정말 양아치 재생의료 기업이면요, 이런 식으로 계속 이제 양아치 짓 하면서 주주들한테 이제 돈 달라고 하면서 돈 빨아먹고 하면서 이제 좀비 기업 되고, 그다음에 대표 자기 최대 주주 지분 팔고 이제 런하고 이제 그런 식으로 가요. 근데 이제 강스템바이오텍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법인 명의로 되어 있는 기술이라든지 기술 특허가 많이 있기 때문에 함부로 그렇게 되지는 않을 것 같고, 무엇보다 지금 세종이 최대 주주지 않습니까? 그런 양아치 기업들은요, 최대 주주가 그 양아치 대표여야 돼요. 기본적으로 0.23%가 가지고 있든 뭐든 그렇게 돼야 되는데, 일단 세종이 최대 주주인 이상 요 세종, 그러니까 주주, 지금 강스템바이오텍이 회사 자금을 확보할 수 있는 방법은 뭐 본인들은 아니다 할 생각 없다고 하지만 주주배정 유상증자밖에 없어요. 주주들한테 돈 빠는 것밖에 없습니다. 예. 그러면 세종이 그러한 유상증자를 손 놓고 가만히 놓고만 있으면서 이제 보겠냐는 거지. 내가 세종이면 절대 안 그래.
절대 안 그래. 오히려 세종이 책임감을 갖고 자금을 이제 강경선이 세종을 향해서 제3자 유상증자를 하는 방식, 진짜 세종이 요 강스템바이오텍이라는 친구를 정말 이제 심도 깊게 투자를 하려고 하는 목적으로 그랬다라고 한다면 이제 그렇게 할 수가 있는데, 세종도 단순히 우리처럼 생각을 하면서 이제 들어왔다가 이제 물린 상황이거든요. 왜냐면 최종 변동일이 2023년 12월 19일이다. 그러면은 그냥 물린 게 아니라 많이 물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처럼 만약에 이제 한 거다, 이제 샀다가 이제 된통 당했다, 이런 식으로 만약에 이제 <laughs> 생각을 해보면 지금 얘 평단가 2200 될 거야. 2300 정도? 블록딜 유상증자 참여를 했으니까. 그러면 약간 좀 생각이 달라질 수 있겠지. 나도 사람이야 임마 하면서 이제 그럴 수가 있는데, 일단은 뭐 어떻게 이 흐름을 풀어 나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니니까 회사가 어떻게 좀 활성화시키면서 만들어 나가는지를 좀 볼 필요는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 짓고 싶고요. 계속해서 제가 찍어드리는 강스템바이오텍 영상 원하신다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순아님 감사드립니다.